안녕하세요. 모델 박슬기입니다. 오늘은 다리살 빼는 최강 운동 쓰리 스텝 한번 알아볼게요. 팔을 구부려 옆으로 누워주세요. 누운 쪽 다리는 무릎을 구부려주세요. 허리에 손을 올리고 한쪽 다리를 쭉 뻗어 위로 올려주세요. 골반을 한번 내리며 복부도 함께 긴장시켜주세요. 전신 복근 운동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입니다. 옆으로 누워주세요. 손은 머리를 받쳐주시고 한쪽 손은 땅을 짚어주세요. 한쪽 다리를 올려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. 이때 발을 쭉 뻗어 다리 전체와 엉덩이 근육까지 자극시켜주셔야 셀룰라이트가 빠지게 됩니다. 무릎을 구부리고 뒤쪽 다리는 쭉 뻗어주세요. 가슴을 펴고 상체를 쭉 세워주세요. 양손을 무릎 옆으로 가져와 앞쪽으로 쭉 내려갑니다. 호흡은 길게 내뱉어주세요. 십 회 동안 반복해 주시고 양손을 포개서 이마를 가져가 주세요. 길게 호흡을 내뱉어 주세요.